안녕하십니까. 합창단장 권승한입니다. 아, 저희들은 어, 삼성전자 퇴임 임원과 배우자로 구성된 이코러스라는 합창단입니다. 오늘 어, 시월의 이 멋진 날에 에, 이런 아름다운 곳에서 어, 조국현 원장 신부님과 아, 수녀님 그리고 성라자로 마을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여기 올라올 때 에, 이경재 초대 신부님 동상 앞을 어, 지나서 왔습니다. 아, 이경재 신부님이 물끄러미 쳐다보시더라고요. 근데 아무 말씀도 없으세요. 아, 근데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이곳은 이경재 신부 초대 원장님의 에, 사랑이 있는 곳이라서 이게 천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런 성스러운 곳에서 어, 저희들이 합창을 하게 된 것을 어, 매우 뜻이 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매월 어, 여기에 와서 어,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합창으로서 여러분께 봉사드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부를 곡은 합창 열한 곡과 아, 독창, 이 순서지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You Raise Me Up 독창 한 곡, 그리고 악기 연주 어, 두 곡을 하겠습니다. 아, 첫 곡은 도만하는 바리톤으로 시작합니다. 아마도 이 곡은 저희들 모습을 좀 나타내는 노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에는 어, 어머나를 부르겠습니다. 이 어머나는 끝에 에, 다 줄게요, 다 줄게요. 이게 제가 베이스 파트라서 이렇게 끝납니다. 이때 여러분들께서 앙콜 하시면은 저희들이 앙콜곡을 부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야, 그건 레야.